돌쇠.
예, 마님. 안녕하세요. 돌쇠뉴스 시작합니다. 어제 중앙일보 일본판 기사인데요. 제목은 일본 총리 장남 접대 스캔들 파문 확산, 스가의 입 내각 대변인도 물러나입니다. 스가 총리의 장남이 저지른 잘못이 스가 정권에 큰 상처를 남기고 있는데요. 일본이 그야말로 벌집 쑤셔놓은 듯 시끄럽군요. 한국에 자세히 보도됐음을 알게 된 누리꾼들의 반응이 다양한데요. 기사 내용에 이어 살펴보겠습니다.
통 크신 구독, 좋아요.
일본 스가 요시히데 총리의 장남이 총무성 간부 등 고위 공무원을 접대한 사건의 여파가 커지고 있다. 일 인당 칠만 사천 엔 약 칠십칠만 원짜리 호화 식사 접대를 받은 야마다 마키고 내각 공보관은 지난 일 일 사임했다. 스가 총리 기자회견의 사회를 도맡았던 야마다 내각 공보관은 총무성 총무심의관으로 근무하던 이천십구 년 십일월 스가 총리의 장남이 근무하는 위성방송회사 도호쿠 신사로부터 문제의 접대를 받은 것으로 조사 결과 드러났다. 접대를 받은 총무성 간부들이 줄징계를 받으면서 야마다 공보관도 사임해야 한다는 요구가 나왔으나 스가 총리는 한 달 월급의 육십 퍼센트 반납이라는 징계를 내리고 그를 유임시키겠다고 밝혔다. 하지만 반발은 잦아들지 않았다. 특히 스가 총리가 지난달 이십육 일 예정됐던 코로나 관련 기자회견을 갑작스럽게 취소하면서 논란이 커졌다. 이날 기자회견에서는 오사카 등 여섯 개 지역 긴급사태 선언 해제가 공식 발표될 예정이었다. 그러나 수도권 해제 여부가 확정되지 않았다는 애매한 이유로 회견은 연기됐다. 그러자 야마다 숨기기라는 다른 이유 때문일 것이란 관측이 쏟아졌다. 기자회견을 열 경우 야마다 공보관이 사회를 봐야 하는 만큼 곤란한 상황을 피하기 위한 것 아니냐는 것이다. 결국 일 일 야마다 공보관은 건강 문제를 들어 사임하겠다고 밝혔다. 스스로 물러나는 형태를 취했지만 여론 악화에 따른 사실상의 경질이라고 일본 언론들은 해석했다. 애초 야마다 공보관을 유임시키려 했던 스가 총리의 판단력에 문제가 있다는 지적도 잇따른다. 스가 총리는 이번 일이 불거진 후 아들과 자신은 별개의 인격이라며 거리를 두려는 모습을 보였다. 총리의 아들이 부른 게 아니라면 고위 공무원들이 공무원윤리법 위반 위험이 있는 식사 자리에 나가겠는가라는 야당 의원들의 질의도 내가 답변할 문제가 아니다 라며 피해갔다.
산케이 신문은 이일 이를 총리의 오산이라고 지적하면서 반복되는 뒷북 대응에 비판이 쏟아지고 있는 현지 분위기를 전했다. 한 현직 각료도 아사히 신문의 판단 미스다. 관저는 이 문제를 너무 가볍게 생각했다고 말했다. 아사히는 이어 총리의 주변에 여론을 그대로 전달하고 직언할 수 있는 측근이 없는 총리 독주 체제가 이번 사태의 한 원인이라 분석했다. 장남의 접대 문제는 지난 십칠일 시작된 백신 접종으로 회복의 기미를 보이던 스가 총리의 지지율에도 영향을 줄 것으로 보인다. 니혼 게이자이 신문이 지난달 이십육일에서 이십팔일 실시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아들의 접대 문제에 대한 스가 총리의 설명이 납득되지 않았다는 답변이 육십구 퍼센트에 달했고 납득했다는 답변은 십칠 퍼센트에 그쳤다.
이에 대한 일본 누리꾼 반응 보실까요?
스가 총리의 아들 건에 대해서는 그가 지금의 자리에 발탁된 게 총리의 알선이나 청탁이 작용한 것은 틀림없겠지만 아들도 어른이니 제대로 책임을 졌으면 한다. 아들이 저지른 일에 대한 부모의 책임보다는 관료와 방송사업자가 질펀하게 완전 유착된 상태가 드러난 문제다. 이런 일을 시작으로 아들도 포함해 철저하게 조사해 고름을 짜냈으면 하는데 정말 빙산의 일각일 것 같다. 총리 기자회견 시 사회자는 비록 그 기자와 잘 아는 관계라도 소속처와 이름을 사회자 스스로 말하고 지명해서는 안 돼요. 지명된 기자야 자랑스럽겠지만 야마다 공보관은 이 점을 전혀 모르고 있었다기보다는 알고 있으면서 일부러 그랬던 것 같다. 기억력을 과시하는 듯한 행동이었다. 아무도 주의를 주지 않은 것도 이상한 일이다. 본래 기자회견은 국민을 향한 것이다. 인허가권을 갖고 있는 총무성에 연결되려고 관계자는 움직인다. 총무성의 고관은 인사권을 쥐고 있는 내각, 구체적으로는 스가의 마음에 들려고 움직인다. 그 결과가 이렇게 된 셈이다. 확실히 스가는 직접적인 지시를 한 건 아니지만 이 일의 책임은 중대하다고 생각한다. 이런 결과를 도출해내는 현재의 인사 시스템을 바꾸지 않으면 앞으로도 더 나올 것이다. 기업이 스가씨의 장남을 미끼로 사용하면 관료는 꼭 나타나야 하는 상황이 된다. 또한 녹취록 같은 증거를 들이대야 겨우 국회 출석을 허락하는 뚝심도 대단하다. 이런 식으로 국민들이 모르는 곳에서 정부 관료와 기업들이 함께 어울려 다양한 일을 능숙하게 처리하겠지. 어쨌든 관료에게 부과한 처분은 너무 솜방망이다.
어쨌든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이 흐물흐물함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세계적 규모의 대코로나 전쟁이 한창일 때 일본이 이 지경이다. 그리고 민주주의 파괴가 끝없이 진행되고 있는 모습을 전 세계에 계속 드러내고 있다. 정말 창피해. 스가 내각을 퇴진으로 몰아넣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한다. 정치의 세계니까 별개의 인격이라든가 말뿐인 사과도 했겠지만 실생활에서 아들이 문제를 일으키고 성인이 됐다지만 그 배경에 자신이 있다면 어떻든 책임을 지겠지. 아들을 그렇게 내버려둔 것은 스가 자신이니까 실태의 책임을 국민에게 설명하지 않으면 안 된다. 아소, 아베, 그리고 가스, 자신을 엄격하게 다루지 못하는 사건들이 하필이면 일본의 톱을 따라다니고 있다. 관료가 더러워져도 태어나고 정치가도 멋대로 하는 게 원인이다. 즉 우매하고 약한 장수 밑에 강한 부하 없다는 것. 정치인은 책임지고 의원직 사퇴하는 일도 없으며 관료들도 낙하산으로 내려가 우아한 생활, 오히려 좋은 경우가 많다. 악행 범죄를 거듭해도 누구 하나 죄를 추궁받지 않고 반성은 없이 아무렇지도 않게 일상생활을 누린다. 이러니 엉터리 일본 이미지를 증폭시키는 것에도 무관심, 자신들의 허술함을 속이고 아무렇지도 않게 국민에게만 엄격한 자조와 벌칙을 들이대는 오만한 정치다. 국민도 낮은 눈으로밖에 자민당을 보고 있으니 뭐 당연하지. 한국은 기쁘겠군. 단지 앞으로 누가 총리가 되더라도 공산당이 정권을 잡아야만 한국에 물렁물렁할 것이다. 그런 정권이 들어서지는 않을 테니까 기대 따윈 하지 말라고. 그럴 바에야 자신들의 어리석음을 반성하는 편이 낫다. 돌쇠 한마디. 세계에 알려진 게 창피하면서 화가 나는 모양입니다. 그러나 더러운 건 덮고 보자는 의식이 더 창피한 일인 걸 언제쯤 알게 될까요? 감사합니다. 돌쇠 물러갑니다.
이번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돌쇠처럼 우직하게, 마님처럼 화끈하게.